이계 미, 미방의 고유응답을 예를 들어서 한번 풀어봅시다. 뭐 간단한 이계 미방식을 하나를 적습니다. 에프티가 뭔지 몰라도 돼. 고유응답 구할 때는 에프티는 관계 안 해요. Homogeneous equation은 뭐냐? 에프티가 영인 거. 이걸 새로 적죠. 자, 요걸 만족하는 게 고유응답이니까 요 밑에다가 n, n, n을 붙여주면 돼. 이거의 test solution은 무조건 exponential 함수 외에는 없다 그랬어요. K exponential st. 이거를 위에 식에 대입을 해. 대입을 하고 정리를 하면 s제곱 더하기 오에스 더하기 사. 자, 두 개 곱했는 게 영인데 요게 영, 요게 영인데 이게 영인 거는 고유응답이 영이 되니까 의미가 없죠. 그래서 의미가 있는 건 앞에가 영입니다. 그걸 뭐라고 한다? 이 미방의 특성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자, 특성 방정식은 s제곱 더하기 오에스 더하기 사 equal 영. 이거의 특성 지수는 이거 풀면 근이 두 개 나옵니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 따라서 고유응답은 이 두 개 다 적어줘야 돼요. 와이엔티는 케이원 exponential 마이너스 t 더하기 케이투 exponential 마이너스 사티. 자, exponential 함수는 영으로 사라지고 이것도 영으로 사라지죠. 그래서 대충 이 고유응답은 어떤 초기치가 있었는데 입력은 없죠. 초기치가 있었는데 그 초기치가 exponential하게 이렇게 감소할 것이다 하는 거죠. 자, 두 번째 예는 뭐 이게 미방인데 계수, 중간 계수를 살짝 바꿨습니다. 이제 앞에 한번 했으니까 빠르게 넘어갈게요. Homogeneous equation은 와이투 닷 엔티 더하기 에프티가 영인 거죠.
자, 이거의 test solution은 와이엔티를 K exponential 함수밖에 없다 그랬고 이거를 대입을 해. 그러면 s제곱 더하기 사 에스 더하기 사. 자, 특성 방정식은 특성 지수를 구하면 이때는 중근이 나옵니다. 이럴 때 조심해야 됩니다. 고유응답을 어떻게 적느냐 하면 와이엔티 지금 근이 두 개 나왔다고 케이원 exponential 마이너스 이티 더하기 케이투 exponential 마이너스 이티 이렇게 적으면 안 돼요. exponential 마이너스 이티, exponential 마이너스 이티가 같은 형태야, 이게. 같은 형태라는 거는 하나밖에 안 나와. 그래서 이거는 답을 못 구해요. 그러면 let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따라서 방법 일은 어디로 돌아가야 되느냐? 잘못됐기 때문에 test solution을 다르게 둬야 돼. 어떻게 두느냐? 해결책은 let 와이엔티를 k 대신에 케이원 더하기 케이투티 exponential 에스티로 둬야 돼. 이렇게 쭉 푸는데 이게 머리 아파. 그러니까 방법 이로 갑시다. 자, 방법 이는 내가 특성 지수를 구했는데 이 특성 지수가 중근이야. 그럴 때 고유응답을 어떻게 적느냐? 바로 방법 일 형태로 적으면 돼. 와이엔티는 케이원 exponential 마이너스 이티 더하기 케이투티 exponential 마이너스 이티 이와 같이 적으면 됩니다. 이 고유응답 그리면 야도 exponential을 감소하게 하는 형태니까 이렇게 감소하는 데 있는데 케이투 때문에 약간 올라갔다 내려올 수도 있는데 뭐 중요하지도 않고 의미 없어. 그냥 exponential하게 감소한다. 이게 끝이라. 세 번째 예제. 또 이번에도 이게 미방인데 이번에도 중간에 계수를 살짝 바꿨습니다.
자, 이제는 중약하고 특성 방정식을 적을 수 있겠죠? 안 되면 앞에 거 한번 보십시오. 특성 방정식 del S는 위에 거 조 계수 보고 S제곱 더하기 이에스 더하기 사 equal 제로. 자, 특성 지수는 복소수가 나온다. 그죠? 자, 고유응답은 와이엔티는 자, 밑에 근이 두 개인데 그대로 다 적, 적을게요. 이래서 끝나면 안 됩니다. 자, 한번 계속 가봅시다. 위에 거를 다시 풀어 적어. Exponential 마이너스 t가 공통이니까 묶고, 다음 단계가 살짝 어려울 수가 있는데 일단은 형태만 적을게요. 요소까지 넘어오는 거를 우리가 별표 일이라고 따, 나중에 따로 다룹시다. 자, 코사인 사인은 하나의 코사인이나 사인으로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 응답 한번 그리, 그리는 거 어떻게 그리는지 한번 봅시다. 앞에 b exponential 마이너스 t라는 거는 exponential하게 감소하고 얘는 일 마이너스 일을 계속 반복하죠. 두 개가 곱이야. 그럼 어떻게 되느냐? 자, 와이엔티를 t에 대해서 그립니다. 요 exponential의 감소, 요것도 exponential 감소. 이게 b의 exponential 마이너스 t고 밑에는 마이너스 b의 exponential 마이너스 t야. 그 사이를 이렇게 코사인 형태가 서서히 감소하는 형태로 그리면 됩니다.
자, 아까 그 별표 일 단계 있죠. 그죠? 그럼 풀어, 풀어주기도 그렇고 힌트만 줄게요. 일단은 케이원이 복소수입니다. 실수가 아닙니다. 케이투는 케이원의 켤레 복소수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오일러 공식 써서 코사인 세타는 이분의 exponential j 세타 더하기 exponential 마이너스 j 세타, 이거 가지고 풀면 그 됩니다. 네 번째 예제. 아무래도 중간 계수가 이제는 마이너스 이가 됐네. 그죠? 다 중약하고 del S 직접 적을 수 있죠. 위에 계수 보고 s제곱 마이너스 이에스 더하기 사 equal 제로. 특성지수 일 플러스 마이너스 j 루트 삼. 또 주, 중량하고 옆에 거하고 똑같아요. 단지 실수부가 차이 나니까 와이엔티는 옆에 거 보고 b exponential t, 고, 나머지는 똑같아. 그죠? 왼쪽 저 위에 응답 와이엔티 식에서 exponential 마이너스 t가 exponential t 된 차이점이에요. 자, 이건 어떻게 되느냐? B exponential t, 이거는 마이너스 b exponential t. 그 사이를 코사인 형태를 띠면서 서서히 이렇게 커지는 형태가 됩니다.